한국 해병대는 처음부터 원하는 기종이 있었어요. 바로 에이에이치 원 줄루 바이퍼 헬리콥터였어요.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마린온 공격 헬기.
네. 마린온 기동 헬기를 기반으로 만든 상륙 공격 헬기죠. 어, 수리온을 기반으로 해서 다양한 공격 헬기, 무장 헬기 모델을 연구했었고, 기존 수리온 헬기에 무장을 탑재할 수 있는 stub wing을 달아가지고 사격 통제 장비 뭐 여러 가지를 달고 하게 되면 아주 쓸만하다. 에이에이치 육십사 이나 에이에이치 원 줄루하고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다고 홍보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부터 일 년 동안 이 차 선행 연구가 또 진행이 됐었어요. 마린온을 기반으로 한 상륙 공격 헬기가 타당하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해병대가 원하는 바가 아니잖아요. 세 번째 논란거리가 뭐냐면 외국산 공격 헬기 대비 공격 능력 부족에 대한 반론이 있었잖아요. 제작사 측이 이런 말을 합니다. 공격 헬기라는 것은 see first, strike first, 먼저 보고 먼저 타격해야 된다. 이런 목표로 티에이디에스, 다시 말해서 표적 획득 시스템과 장거리 무장을 탑재해서 직접 교전 대신에 선제 타격으로 위험 요인을 제거하는 거다. 맞는 얘기예요. 국산 상륙 공격 헬기는 기존 경공격 헬기 엘에이에이치의 공격 시스템을 적용 업그레이드할 예정이다. 그렇기 때문에 운용 및 개발에 훨씬 유리하다. 그리고 티에이디에스를 탑재해서 다수의 표적을 동시에 추적이 가능하다. 대단히 우수한 티에이디에스이기 때문에. 그래서 국산 공대지 무장을 탑재해서 교전을 할 경우에 에이에이치 육십사나 에이에이치 원과 동등 이상의 공격 능력을 발휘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요, 제작자 입장에선 대단히 시의적절하게 이를 뒷받침하는 논문이 주목을 끌게 됩니다. 바로 이천십팔 년에 육군사관학교 무기시스템공학과에서 행해진 두 편의 경공격 헬기의 시뮬레이션 논문이에요. 이 두 개의 논문입니다. 하나는 지상무기 효과 분석 모델 기반의 한국형 소형 무장 헬기 엘에이에이치라는 뜻이죠. 대보병전 기동사격 전투효과 분석이었고요. 두 번째 거는 대전차전 전투효과 분석입니다. 첫 번째 논문, 대보병 전투 시나리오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시뮬레이션 모델이 뭐냐면은 에이더블유에이엠이라는 모델입니다. 지상무기 효과 분석 모델이라는 건데, 한국형 경공격 헬기의 대보병 전투 효과를 아파치 공격 헬기하고 비교해보는 공격 헬기의 대보병전 전투 상황으로 한정을 했습니다. 적이 보병만 있다. 그러니까 적 규모를 일 개 보병 소대로 가정을 했고요. 기동 중인 적 보병 일 개 소대를 한 일 개 소대의 소형 무장 헬기가 공격하는, 기동 공격하는 시나리오예요. 그러니까 일 개 소대의 소형 무장 헬기라면은 뭐예요? 일 개 소대라면 헬기가 세 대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세 대의 한국산 경공격 헬기가 공격할 경우, 그 다음에 세 대의 아파치가 공격할 경우, 이렇게 나눠서 해본 거예요. 결과를 보겠습니다. 북한군 일 개 소대의 인원수가 삼십육 명이거든요. 이 삼십육 명 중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탑재한 한국형 경공격 헬기 엘에이에이치가 이십이 명을 잡았습니다. 그에 반해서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탑재한 아파치는 이십일 점 이 명을 사살했습니다. 즉 살상률 측면에서 엘에이에이치가 아파치에 비해 이 점 이 퍼센트 더 많은 피해를 줬다고 이 시뮬레이션 결과에선 나왔습니다. 아파치가 오십팔 점 구 퍼센트, 엘에이에이치가 육십일 점 일 퍼센트. 근데 이 점 이 퍼센트 차이인데 막대 그래프 차이가 너무 크지 않나요? 뭐 절반도 안 되잖아. 뭐 저거 요 그림은 논문에 있는 그림 그대로 갖고 온 거예요, 제가. 제가 한 거 아니고. 한국형 경공격기 엘에이에이치가 칠천칠백팔십오 발을 발사했고 아파치가 육천삼백사십사 발을 발사했다. 그래서 천 발당 엘에이에이치가 이 점 팔삼 명을 잡았고 아파치가 삼 점 삼사 명을 잡았다. 그래서 단위 발사당 손실 개체는 이렇게 된다. 뭐 영 점 팔오 대 일로 된다라고 했어요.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이 되십니까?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탄하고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탄을 쐈는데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탄의 효과가 훨씬 더 좋았다고 나왔습니다. 어? 어떻게 저럴 수 있어? 여러분, 아직 놀라시긴 이릅니다. 두 번째 논문 결과 한번 보겠습니다. 대전차 전투 시뮬레이션이었죠. 여긴 여러분은 더욱더 놀라운 결과가 있습니다. 어, 시나리오가 뭐냐면 임의의 하천 지형 하나를 선정합니다. 개활지를 통해서 하천을 건너는데 상황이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적 전차가 교량을 극복하기 위해서 정지해 있는 경우. 두 번째는 교량을 극복하기 위해 기동하는 중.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전차들이 정지해 있을 경우와 움직일 경우 두 가지에 대해서 시뮬레이션을 했다는 얘기죠. 적 전차는 어떻게 설정했냐? 전, 전원 티 칠십이 전차로 설정을 했고 삼 개 기갑 소대로 이루어진 일 개 기갑 중대, 즉 쉽게 말해서 총 아홉 대의 전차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아홉 대의 전차를 대상으로 아군은 일 개 항공세대로 세 대의 엘에이에이치 혹은 세 대의 아파치 헬기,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비교 분석을 또 넣었죠. 우리나라 현재 육군이 가지고 있는 코브라 헬기, 요것도 넣었어요. 우리 국산 엘에이에이치는 뭘로 무장했냐? 국산 지대공 미사일은 천검으로 무장했고, 그 다음에 아파치는 헬파이어로 무장했고, 그 다음에 코브라 헬기는 토우 미사일로 무장을 한 상태였습니다. 어, 효과 척도는요, 타격 시간과 살상률을 설정을 했대요. 타격 시간은 헬기가 공격 가능한 지점까지 기동한 후에 타격을 시작했을 때부터 전투가 종료되었을 때까지의 시간을 측정한 값이에요. 결과가 다음과 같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 적 전차들이 정지해 있는 상태. 한국형 경공격 헬기 엘에이에이치가 가장 빠르게 오십삼 초 만에 전투를 종료했습니다. 그 다음에 아파치가 칠십구 초, 코브라가 백육십이 초가 걸렸어요. 살상률은 엘엘에이치가 구 대 전부 격파, 아파치가 팔 점 이 대, 코브라가 세 대 결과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시나리오는 뭐였죠? 적 전차가 기동할 때 타격 시간이 역시 엘에이에이치가 제일 좋게 나왔습니다. 백칠십삼 초, 아파치가 이백오십육 초, 코브라가 삼백오 초. 손실 개체수는 엘엘에이치, 아파치가 동일하게 아홉 대 격파, 전원 격, 전원 격파가 나왔고 코브라는 오 점 오 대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적 전차가 기동했었으니까 훨씬 더 뭐예요? 시간이 길게 나왔겠죠. 전차 정지 시, 기동 시 손실 개체 수도 보니까 엘엘에이치가 제일 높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종합 결론이 뭐였냐? 어, 이 에이더블유에이엠 모델을 이용해서 비교해 보니까 이 엘에이에이치가 코브라 헬기보다는 월등히 뛰어났고 심지어 아파치 헬기보다도 일정 부분 뛰어났다. 그럼 이 결과는 어떻게 나왔냐? 한국형 경공격 헬기 엘에이에이치의 자체 성능과 플러스 천검이라는 아주 우수한 공대지 미사일 덕분이다. 뿐만 아니라 엘에이에이치는 그냥 무장형 정찰 헬기의 임무뿐만 아니라 아파치 같은 본격적인 공격 헬기의 임무도 충분히 수행할 수 있다. 따라서 엘엘에이치가 전력화가 급속하게 된다면 아주 커다란 비용 절감과 함께 큰 이익을 창출할 수 있고 육군 항공의 강력한 전투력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조금은 이해가 안 됩니다. 일단은 대인 살상 능력에서 이십 밀리미터하고 삼십 밀리미터는 확실히 달라요. 특히 삼십 밀리미터는 이십 밀리미터보다 훨씬 더 큰 고폭탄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입마 살상력, 고폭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에이에이치가 더 우수하다고 나왔습니다. 두 번째, 대전차전의 경우. 물론 천검 대전차 미사일이 대단히 우수한 무기체계입니다. 이게 원래 이스라엘제 스파이크 이알 미사일을 어, 모티브로 해서 참고해서 개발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거리가 팔 킬로미터에 관통력이 천 밀리미터예요. 또한 이제 이중 모드 탐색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fire and forget, 그러니까 쏘고 나서 발사 후 망각도 돼요. 미사일을 직접 조종할 수도 있고, 발사 후 lock on, 어, 로알도 될 수 있고, 로블, 발사 전 lock on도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비가시선, 그러니까 미사일 seeker가 닿지 않는 데서 발사한 다음에 쫓아갈 수도 있는 NLOS 기능도 있어요. 그래서 엘엘에이치가 이 천검을 최적화할 수 있는 티에이디에스를 탑재하고 전투를 치렀으니까 이렇게 훌륭한 결과가 나왔다라고 하면 뭐 말이 안 되는 건 아니죠. 말이 안 되는 건 아닌데, 결과를 보면요, 아파치는 헬파이어 미사일을 쐈을 때 레이저 유도 방식의 헬파이어 미사일만 사용했다는 얘기 같아요. Fire and forget이 아니고 시간이 오래 걸린 거 보면. 왜냐하면 우리가 보유한 에이치 육십사 이 가디언은요, 롱보우 아파치잖아요. 롱보우 아파치는 뭐가 있죠? 밀리미터파 롱보우 레이더를 탑재해서 롱보우 헬, 롱보우 아파치에 쓰는 헬파이어가 있어요. 에이지엠 일일사 엘형이라고. 이게, 이걸 사용할 수 있어요. 이걸 사용하면 Fire and Forget이 되거든요. 근데 시뮬레이션에 이게 반영됐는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만 나왔기 때문에. 이거 반영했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 이거 반영이 안 된 것 같거든요. 아파치는 Longbow Hellfire, Longbow Hellfire를 안 쓰고 레이저 유도식만 썼던 것 같아요. 정확히 아시는 분이 있으면 좀 저한테 알려주세요. Longbow 썼는지. Longbow, 그러니까 Longbow 썼으면 Longbow 썼다는 얘기가 나왔을, 나올 텐데 논문엔 그 내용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 결론은 이겁니다. 무엇보다도 시뮬레이션은 시뮬레이션이다. 무기는요, 뭐에서 증명받아야 되죠? 실전에서 증명받아야 돼요. 따라서 이 시뮬레이션 결과를 금과 옥조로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어, 조금 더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의아한 결과가 나온 건 사실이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댓글 좀 달아주세요. 자, 마지막 논란거리는 국외 도입 대비 높은 도입 비용이었습니다. 바이퍼가 대당 삼백칠십억 원 미만으로 더 저렴하다는 주장이 있었어요. 제작사 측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실제 바이퍼 도입비는 사백십육에서 오백억까지 한다. 도입 단가가 중요한 게 뭐 아니라 수명 주기하고 운용 비용이 주, 중요하다라고 얘기했어요. 이거는 정말 맞는 말이에요. 백 퍼센트 아니 이백 퍼센트 동감합니다. 그러니까 방위사업관리 규정에도 있습니다. 그 사업관리할 때 운영 유지 비용을 반드시 분석해야 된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어, 여기 보면 지금 현재 육군 공격 헬기나 아주 노후 외산 기동 헬기 같은 경우에는 신형 수리온 대비 약 이 점 오 배 이상의 운영 유지비가 소요돼요. 장기간 운영할 때도 운영 비용이 엄청나게 차이가 날 거다. 그렇기 때문에 운영의 신속성, 운영 유지비의 절감에서 보면은 국산 공격 헬기로 가는 쪽이 타당하다. 이거는 맞는 얘기예요. 지난 케이에프 이십일에서도 한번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적이 있죠. 만들면, 일단 무기 만들면 일단 우리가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뭐가 중요해요?
파는 거?
수출도 중요하잖아. 근데 우리가 전용 공격 헬기를 만들었어. 아파치나 어, 에이치 원 줄루같이 새끈한 무장 공격 헬기를 만들어. 그래서 만들었단 말이야. 해외 수출이 얼마나 될까요? 우리나라 해병대 딸랑 스물네 대 때문에 그걸 전용 공격 헬기를 만들어야 돼? 이렇게 됐다면 기존 기동 헬기에다 무장을 다는 게 합리적인 선택은 맞아요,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대체 그럼 왜 해병대는 에이에이치 원 줄루를 원할까요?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다 아는데도 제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람들은요, 이 장비를 가지고 목숨 걸고 싸워야 하는 사람들이에요. 성능도 생각보다 괜찮고 비용도 저렴하고 경제도 도움이 되니까 웬만하면 쓰자라는 식의 설득을 하면 안 돼요, 이런 사람들한테. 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럼 당연히 뭐예요? 거부감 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선 도대체 누구의 손을 들어줘야 될까요?
그 이번에 아덱스에서 마린원 상륙 헬기에 대한 준비가 꽤 많이.
네. 가장 눈에 띈 게 유무인 복합체계예요. 여기 사진에 보시면요, 제가 빨간색 원으로 표시한 데가 이게 canister예요. 이게 무인기 canister예요. 그래서 이게 무인기가 네 개까지 사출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걸 이제 에이엘이라고 부르는데요. Air Launched Effects라고 해서.
그러니까 미사일과 이게 똑같은 개념이래요. 아무래도 방어력하고 탐지거리가 좀 부족하니까 거기에 대한 솔루션이었나 봐요. 그러니까 여기서 무인기가 탁 튀어나가서 정찰 활동을 하다가 때에 따라서는 뭐야? 자폭 공격도 가능하대요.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기어박스에 대한 개선입니다. 이게 사실 마린온 이 상륙 기동 헬기는요, 아파치하고 똑같은 엔진 써요. 엔진은 똑같게 쓰는데 이 엔진의 출력을 로터로 연결시켜주는 기어박스가 있거든요. 여기 사진 나온, 여기, 이게 보통 헬기 기어박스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안에. 이 기어박스가 천구백칠십 년대에 개발된 쿠거라고 에이에스 오십삼이라는 이 헬리콥터의 기어박스를 그대로 썼어요. 그래서 엔진 출력을 온전하게 다 로터 회전에 못 줘요. 대략 엔진 출력의 팔십칠 퍼센트밖에 못 준단 말이죠. 그래서 이 제작사가 아주 큰 결정을 내렸어요. 팔백억 원의 개발비를 투자해가지고 한국형 기어박스를 개발할 예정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기존 대비 무려 삼십 퍼센트의 출력 향상이 있을 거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팔 년에는 개발을 완료할 목표에 있다. 이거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되면요, 기동 헬기뿐만 아니라 공격 헬기 전반에 걸쳐서 기동력이 상상, 향상될 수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문제죠. 또 하나 제가 이 아덱스에 가서 정말 불편한 질문을 이 관계자한테 정말 많이 했어요. 그 설명하시는 분이 계셨거든요. 근데 그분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공격 헬기 형상 문제에 대한 비판 잘 알고 있다. 그러나 우리는 일단 군의 알오씨를 충족한 상태고 더욱이 최첨단 시스템의 결합으로 인해서 대부분의 제기된 문제는 해결이 가능한 상태다. 또한 기존의 형상을 유지함으로써 범용성 효과는 더 뛰어날 거다. 예를 들어서 뭐 특수부대를 싣고 간다든가. 그래서 더 이상 형상에 집착하지 않았으면 한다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런 얘기도 했어요. 계속 지금까지 나온 얘기지만 독립된 공격 헬기 체계는 타당성과 가성비가 떨어진다. 그러니 우리 엔지니어들을 믿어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이제 마린온이 결정이 돼버린 건가요?
방위사업 추진위원회에서 해병대 상륙 공격 헬기 도입 계획을 결정했습니다. 이천삼십일 년까지 제가 말씀드렸죠. 모두의 일조 육천억 원을 투입해서 국내 제작사 주도하에 한국형 공격 헬기 이십사 대를 개발 및 생산하고 동시에 무인기와 함께 작전할 수 있는 유무인 복합 체계를 개발하기로 결정을 했죠. 그런데 아덱스에서 만난 그분한테 여쭤보니까 아직 공식적으로 업체 선정이 된 게 아니래요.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야외, 야외 전시장에 미 해병대 에이치 원 줄루가 떡하니 있더라고요. 저 에어쇼 많이 가봤는데 한 번도 미 해병대 헬리콥터가 미 해병대 그 에이치 원 줄루가 있는 거 못 봤거든요. 근데 이번엔 있더란 말이지. 그리고 내부 전시장에도 보니까 에이치 원 제작사인 벨이 부스를 차려놓고 있었어요. 어, 뭐야? 뭐야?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때맞춰 국내 또 다른 항공기 제작업체가 에이치 원 줄루를 라이센스 생산한다는 소문도 돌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이게 원점으로 돌아간 걸까요? 근데 제 생각은 좀 다릅니다. 결정은 이미 났다고 봐요, 저는. 그렇다면 왜 이렇게 에이치 원 줄루가 막 이렇게 벨사도 들어오고 했냐? 잇따른 비판을 의식한 제스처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솔직하게. 이미 결정은 났다고 봐요.
자, 해병대 상륙 공격 헬기에 대한 이슈에 대한 정리를 제가 해보겠습니다. 현실적으로 봤을 때 방위사업청이나 제작사 측의 의견이 가성비 면에서 가장 옳은 선택이 맞습니다. 다만 왜 사용자인 해병대가 불안해하는지에 대한 고찰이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해병대의 임무는요, 육군하고 또 달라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육군 공격 헬기 같은 경우는요, 아파치도 있지만 뭐예요? 엘에이에이치 경공격 헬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high and low mix가 돼요. 왜 공군기도 그렇잖아요. 에프 십오하고 에프 십육 콤비, 에프 이십이하고 에프 삼십오 콤비, 이렇게 high and low mix가 있어야 돼요. 모든 공격작전에 high, high-end 공격, 하이엔드 전투기만 내보낼 수 없어. 마찬가지로 육군도요, 모든 헬기 공격작전에 하이엔드 공격 헬기만 내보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엘에이에이치 같은 기체가 반드시 필요해요. 그리고 솔직히 엘에이에이치 같은 기체는 상당히 잘 뽑혀 나왔어요. 제가 봐도 기가 막히게 뽑혔어요. 그런데 해병대는 이러지 못하잖아요. High and low mix, low mix가 안 되잖아요, 해병대는. 이럴 이유도 없고 이럴 예산도 없잖아요. 또 하나, 해병대는 상륙작전이라는 군사작전 중에서도 가장 터프한 작전을 실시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뭐가 필요하다? 이 상륙작전을 지원하는 공격 헬기가 하이엔드급이 되는 공격 헬기가 필요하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더군다나요, 여러분들, 해병대가 늘 예산 부족에 시달리잖아요. 이 가장 터프한 작전을 실시하는데 가장 좋은 거 주면 안 되나? 전 이게 대단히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않잖아요. 항상 육군이 쓰다가 만 거, 쓰다가 남는 거 밀어내기 식으로 주잖아. 꼭 이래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전 이런 면을 봤을 때 해병대의 케이 나인 자주포가 배치된 것처럼 전 신의 한 수라고 생각하거든요. 왜? 연평도 포격전에서 유일하게 성공적으로 반격을 했잖아요. 해병대 케이 나인 부대가. 효과를 봤잖아요. 좀 이런 현실이 좀 안타까워요. 가장 터프한 작전을 수행하는 부대한테 하이엔드급을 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현실이 좀 아, 안타까워요. 이번 해병대 공격헬기 선정 과정에서 제가 느낀 솔직한 심정이 뭐냐면, 아들이 레이싱 경기에 나가기 위해서 스포츠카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게 좀 힘드니까 픽업 트럭을 갖고 왔어요. 그래서 픽업 트럭에다가 스포일러도 달고 터보차저도 달고 차선 이탈 센서도 달고 지향성 헤드라이트 등등 첨단 장비를 다, 자, 가져다가 이걸로 레이싱 한번 멋지게 해봐! 이런 것 같아요. 솔직하게. 제가 웃기려고 드린 말이 아니라.
그러면 제작사한테 어떤 책임을 좀 돌려도.
아니에요. 절대 그래서는 안 돼요. 제작사하고 방위사업청 결정을 비난해서는 안 됩니다. 제가 거듭거듭 말씀드려요. 현실적인 거 어떻게 해요? 다만 이건 있어요. 불안해하는 사용자한테 석연치 않은 설명을 하면 더 불안해지잖아요. 더군다나 그렇게 되면 국민도 불안해지잖아요. 그러진 말자는 얘기지. 좀 불안하게 만드니까. 사실 여러분들 이 제작사가 전 정말 엄청난 제작사라고 생각해요. 우리나라 엔지니어들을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 기대라고 하면은 앞으로 이제 이천삼십일 년에 나오니까 앞으로 개발이 진행되면서 형상 역시 좀 변할 거라고 생각해요. 왜 이런, 이런 기대를 하면 베트남전에서 쓴 유에이치 원하고 에이에이치 원의 관계, 모양은 달라도요, 엔진 구동 계통은 똑같았어요. 그래서 얘에서 얘로 나온 거거든요. 이런, 이런 좋은 선례가 있으니까 전 우리 엔지니어들 믿습니다. 정말 좋은 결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슈 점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